자, 함께 보실 말씀 마가복음 1장 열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21절부터 28절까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21절부터 28절입니다. <clears throat> 자, 21절부터 합독합니다. 시작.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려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자, 이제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갈릴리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고향에서 이제 회당에 말씀을 전했지만 그 결과는 참 슬픈 그런 결실을 맺고 도망치듯이 도망을 나오셨을 수밖에 없었죠. 자, 그러다가 오늘 성경을 보면 가버나움에 들어가셨다. 이 가버나움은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어촌 마을로서 갈릴리 지역의 어떤 큰 항구 어촌 마을을 이루는 중심 도시입니다. 물론 그 전에도 성경을 보면 가버나움에 다녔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고향 사람들이 설교를 하니까 설교하지 말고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이나 여기서 한번 해봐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가버나움에서도 뭔가 사역을 한 것 같은데 성경에는 자세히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마태복음 4장에 보면 4장 13절, 14절을 보면 가버나움에 가시는, 이번에 가시는 것을 그냥 단위로 가시는 게 아니라 이사를 가는 걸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13절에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로라. 살았다는 거예요. 이사 갔다는 얘기죠. 아예 선교의 전초 기지 역할로 이제 가버나움에 가셨습니다. 자, 가셔가지고 이제 안식일을 맞이해서 또 회당에 가셨습니다. 자, 이 회당에 가서 또 말씀을 증거했는데, 자, 갈릴리 지역의 어떤 전체적인 사역이 앞으로 계속 되겠지만 고향과 가버나움의 이런 모습을 성경 기자들이 기록하고 있는 것은 그 결과가 풍성해서 기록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결과가 없는, 결실이 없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면서 왜 결실이 없을까? 무슨 문제일까? 왜 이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직접 말씀을 하셔도 아무 결실도 없고 은혜도 없고 결과를 맺지 못할까? 그 문제를 우리에게 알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말씀들을 들으면서 우리가 좀 찔림을 받아야 됩니다. 도전을 받아야 돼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나의 신앙은 어떨까? 나의 믿음은 어떨까? 나의 일상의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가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참 큰 은혜가 되고 또 기도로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해야 될까를 분명히 알게 되는 그런 결실들이 생깁니다. 자, 오늘 가버나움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설교 제목을 정상인은 누구인가? 회당에 앉아 있는 사람들 중에 정상인과 비정상인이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한번 누가 정상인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1절에 보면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자, 거기에 대한 반응입니다. 22절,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자, 예수님의 가르치는 모습을 보고 다 놀랐습니다. 자, 이 놀랐다는 것은 좋은 반응일까요? 부정적인 반응일까요? 좋은 반응이었으면 참 좋겠지만 성경을 보면 그렇게 긍정적인 반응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 하면 놀랐는데 어디에 놀랍니까? 그의 교훈에 놀라요. 자, 교훈에 놀라는데 이는 이유입니다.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않다. 자기들 중에 있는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것보다 예수님이 가르치는 것이 더 권위 있고 더 새롭게 뭔가 전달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 얘기를 언뜻 들어보면 참 은혜로운 것 같지만 예수님 입장에서는 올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선생, 새로운 걸 가르치네, 새로운 지식을 전달해 주네, 다른 선생들보다 좀 낫네. 우리 식으로 표현하면 아무개 목사님보다 아무개 목사님이 더 은혜로워 판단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하나의 선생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르침이 새롭네, 귀에 쏙쏙 들어오네. 예. 자, 이 가버나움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에 귀신 들린 사람을 쫓아냅니다. 어떤 기적 같은 걸 경험하는 거죠. 자, 그때도 27절 보세요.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예수님이 말씀하는 것을요, 그저 교훈, 디다케, 교훈이라는 27절의 교훈이란 말과 22절의 교훈이란 말은 원어에는 똑같아요. 디다케라는 가르침이라는 그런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버나움에 있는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새로운 가르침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비교하는 거죠. 우리가 학교에 선생님, 아무개 선생님이 좋다, 뭐가 좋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가르침에 대한 지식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첫 번째 제가 기록해 놨지만 지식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런데 믿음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생겨나는데 그만큼 지식이 중요한 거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래서 오해합니다. 지식이 믿음이고 신앙인 줄 알아요. 새로운 걸 듣고 새로운 걸 알고 연구하고 배우고 읽고 그것이 마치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을 읽어요. 예, 중요합니다. 근데 성경을 읽는 것이 믿음은 아니에요. 이 성경 말씀이 내 안에 육화가 돼서 그런 말씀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내는 것이 그게 믿음이지, 성경을 날마다 읽고 신앙 서적을 읽고 설교를 듣는다고 해서 그것이 믿음은 아니에요. 믿음이 자랄 수 있는 자양분은 될 수가 있지요. 그런 과정을 겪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회당에서 나름대로 여호와 신앙을 율법에 맞춰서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인데 여전히 지식의 한계에 머물러서 가르치는 게 귀에 쏙쏙 들어와 이해하기 쉽게 설교해, 그걸로 끝. 이해하고 듣는 것이 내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잘 설명을 해주냐, 설교하는가, 참 설교 잘하는 거, 그분이 믿음 좋은 목사님이고 또 그런 목사님의 설교에 은혜 받는 게 내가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가 믿음이냐? 그걸 설명하는데, 자, 23절이 참 재밌습니다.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는 당신 누구인 줄 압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예수님 꾸짖어요. 26절에 나오라 하니까 더러운 귀신이 경련을 일으켜 큰 소리 지르며 나오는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더러운 귀신은 어떤 존재일까? 우리 한국 번역에는 그렇게 자세히 번역을 안 했는데요. 더러운 귀신이라는 이 귀신이라는 단어와 이제 32절에 보면 베드로 장모의 집에, 내일 설교할 텐데 베드로 장모 집에 갔을 때 32절에 보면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34절에 보면 귀신들을 내쫓는 그런 일을 또 하세요. 32절에나 34절에 있는 귀신하고 오늘 23절부터 23절에도 있고요. 26절에 더러운 귀신, 27절에도 더러운 귀신, 이 원어가 달라요. 23절 지금 가버나움 회당에 있는 더러운 귀신은요, 직역을 하면 더러운 영이에요. 헬라어로 표현하면 프뉴마, 프뉴마가 영이거든요. 프뉴마 아카다르토스, 아카다르토스라는 말이 아자가 붙으면 부정어가 되는 거거든요. 깨끗하지 않다, 정결하지 않다, 더럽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면 unclean spirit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런데 32절, 34절에 나오는 귀신은 데몬, 영어 있죠? 데몬 뭡니까? 귀신. 그래서 헬라어로는 다이몬, 다이몬이에요. 귀신 들린 사람, 다이모조마이. 귀신 들렸다. 다이몬이라는 귀신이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고요. 34절은 귀신들 복수형인데 다이모니온 이렇게 번역해요. 다이몬, 여기서 데몬 영어 단어가 나왔거든요. 귀신, 악령 뭐 이런. 그런데 오늘 나사렛 회당에 있는 사람은 그냥 데몬 해도 되는데 데몬이라는 표현을 하지 않고 unclean spirit, 더러운 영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러면 다이모니온과 unclean spirit이 다르다는 얘기거든요. 데몬이라고 하는 건 마치 말 그대로 우리 귀신 들린 뭐 심리적이고 정신적이고 영적인 그런 귀신 들린 현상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라면 이 회당에 나와 있는 이 더러운 영을 가진 사람은 누굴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귀신 들린 사람일까요? 만약에 귀신 들린 사람이라면 안식일에 회당에서 같이 예배 드리고 앉아 있을까요? 아마 그런 사람이라면 회당장이나 어른들이 못 오게 했겠죠. 참석하지 못하게. 예. 왜? 귀신 들린 사람이 어떻게 회당에 같이 앉아서, 유대인들은 특별히 정결법에 아주 예민한 사람인데 깨끗하고 정하고 부정하고 정결한 것 굉장히 따지는 사람들은, 그리고 안식일에 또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귀신 들려서 뭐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예배하겠습니까? 만약 그랬다면, 그런 사람이 있었다면 다이몬 이렇게 표현을 하지 더러운 영, unclean spirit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떤 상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질병으로 어떤 현상적으로 귀신 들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사람, 정결하지 못한 사람. 근데 겉으로 표시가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회당에 앉아 있는 거예요. 자, 오늘날도 이 unclean spirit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집사님들 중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권사님, 장로님, 목사들 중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엄청 많다고 봐요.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단지 드러나지 않으니까. 표시가 없으니까. 귀신 들린 사람 금방 표시가 나요. 눈만 봐도 뭐 그냥. 근데 unclean spirit, 깨끗하지 않은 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는데 언제 드러나냐? 예수의 말씀, 예수님의 존재에 드러난다는 거예요. 두 번째가 뭐냐면 믿음은요, 말씀 앞에 내 존재, 내 자신이 드러나야 돼요. 드러나니까 여러분, 드러나는 사람은 왜 드러납니까? 예수가 어떤 분인지 알아요. 다른 멀쩡한 사람들은 예수가 훌륭한 선생인 줄 알아요. 그의 가르침이 정말로 말씀을 쪼개고 분석하고 기가 막히게 설교하는 그런 설교자로 받아들이는데, 영이 깨끗하지 않지만 자기의 정체가 드러난 사람은요, 알아요. 예수가 보통 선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자인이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 앞에 말씀을 전하는 목사의 정체를 자꾸 보려고 합니다. 잘하나 못하나, 은혜가 되나 안 되나 자꾸. 그런데 가버나움 일반적인 회당에 앉아있는 사람은 그런 거죠. 잘 가르치나 못 가르치나, 야, 굉장한데. 그런데 이 unclean, 더러운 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보는 게 아니라 왜 아니까 연구할 필요가 없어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여기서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자꾸 드러내야 되는데 어떻게 된 시대가 됐는지 나는 자꾸 감추고 나는 감추고 상대방을 자꾸 드러내려고 어떤 의도로 저런 말씀을 하실까? 헌금 많이 거두려고 하나? 뭐 밥 사달라고 저렇게 하나? 뭐 순종하라고 저렇게 하나? 또 반대로 우리 목사님 참 은혜롭게 말씀을 전하셔. 쉽게 전하셔. 여러분, 평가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판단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비춰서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영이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자기의 존재를 드러내고 자기의 실상을 보여주고 자기의 실체를 드러내서 내가 이렇게 더러운 존재입니다. 연약한 존재입니다. 죄가 많습니다. 이걸 드러낼 때 25절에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 잠잠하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이게 치료거든요. 이게 예수님이 우리를 치료해주는 과정입니다. 자, 나오라 했더니만 26절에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의 경련을 일으켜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나와요. 자, 이 나오는 것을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석을 하냐 하면 26절에 새 교훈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뒤에 더러운 귀신들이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사람들은 이 더러운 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걸 알아요. 말씀에 인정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가 뭐냐 하면 바른 신앙은요, 말씀에 순종하는 거지 말씀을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을 판단해서 자기가 순종하기가 싫은 것은 아니야, 잘못돼서 그런 뜻이 아니야, 부정해버려요.
그리고 자기가 은혜로운 것은 또 순종할 수 있는 것은 받아들이고, 취사 선택이 순전히 자기 중심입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좀 불편한 것은 거부해요. 부정합니다. 아니야, 꼭 그런 것만은 아니야. 왜? 자기 보호 기제가 작동이 되는 거죠. 왜? 그걸 받아들이는 순간 나는 문제 있는 신앙인이 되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고 믿음 없는 사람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인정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건 목사님의 생각이고 목사님의 주장이고, 그리고 내 신앙을 지지해주는 어떤 교리, 어떤 책, 어떤 설교를 의지하고 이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했어. 이 책에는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꼭 그런 것만은 아니야. 예, 항상 뭐 제 말이 진리고 그런 건 아니에요. 예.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의 반응이 뭐냐면, 저뿐만 아니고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반응이 뭐냐 하면 자기를 말씀 앞에 비추질 않아요. 그래 회개가 일어나는데, 그래 내 실상이 내 안에 이 더러운 귀신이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치고, 이게 뭐냐면 어떤 현상적인 모습도 있지만 우리 안에 갈등하고 힘들어하고 답답하고 안타까운 우리 안에 내면적인 그런 것들이 꼭 참고 있다가 또 가리워져 있다가 예수님 앞에 그게 실상이 드러나면서 그 내 이게 속 사람이 드러나는 거거든요. 내 안에서 소리치고 있는데, 내 안에서 몸부림치고 있는데 나는 얌전한 사람이야. 나는 지성을 갖춘 사람이야. 내 성격은 이게 얌전하고 우아한 거야. 참고 있는 거죠. 견디고 있는 거죠. 가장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몰라요. 근데 예수님은 더러운 영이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더러운 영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 결국은 치료가 됐잖아요. 회복이 됐잖아요. 그러면 예수님 입장에서 누가 정상이고 누가 비정상일까요? 누가 환자고 누가 정상일까요? 가버나움 회당에 앉아있는 사람이 정상입니까?
그들이 비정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차라리 더러운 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 누구인가를 깨닫고 변화된 거, 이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우리가 돼야 돼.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믿음은요, 참 믿음은 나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도록 내가 말씀 앞에 내 삶을, 내 마음을, 내 믿음을 그대로 드릴 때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영들이 발버둥 치고 뭐 이랬던 것들이 다 빠져나가도록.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저 사람은 말씀에 순종하네, 예수께 순종하네, 이걸 알 수 있도록. 과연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말씀 보고 있는데 가버나움 회당에 있는 그 회당의 일반적인 일반인들의 모습으로 앉아 있는지, 아니면 더러운 영을 가지고 있는, 우리 한국 번역으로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인지, 여러분 어느 부류에 속하고 싶습니까? 저는 귀신 들린 부류에 속하고 싶어요. 귀신 들린. 정말로 40일 기도회를 하면서 첫날 제가 말씀드렸죠. 이 40일 동안은 오롯이 저도 제 자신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겠다고 말씀드리고, 첫날부터 지금까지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아버지 하는 순간 계속 매일 하루도 끊이지 않고 울어요. 눈물이 그렇게 나요. 이게 사모가 뭐 때문에 그렇게 우냐고 하길래 제가 아직 얘기를 안 했어요. 나도 몰라. 왜 우냐 하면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그때 그때 주시는 말씀 속에서 신성을 가진 예수님이 아니라 인성을 가진 예수님이 이곳저곳 다니시면서 그런 환경에 자라고 성장하는 그런 마음을 느낄 때 그게 제 마음을 움직여서 그냥 하염없는 통곡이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그냥 눈물이 나와요. 아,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이 베들레헴의 말구유에, 뭐가 아쉬워서 목수일을, 뭐가 아쉬워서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또 그런 모습을 생각할 때 그냥 하염없는 하루도 빠지지 않고 뭐 내가 너무 눈물이 나서 창피해서요. 막 대성 통곡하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고, 혼자서 눈물을 참느라고, 저도 저에게 눈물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뭐 저 혼자 있었으면 아마 대성 통곡하면서 막 몇 시간 눈물 콧물 뭐 그리고 휴지통을 다 써가지고 이제 새로 또 갖다 놨는데, 아, 내가 더러운 영의 소유자구나. 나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구나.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예수님도 설교할 때 사람들의 반응이 이랬는데 내가 설교하는데 나를 죽이려고 하지 않으니까 너무 감사. 예수님 죽이려고 했잖아, 어제 고향 사람들이요. 변화 안 되고 이런쿵 저런쿵 뭐 우리 교인들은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설교자로서 목회자로서의 그런 것보다 그런 모습에 예수님은 참 인간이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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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겠구나. 그런 같은 죄송한 표현이지만 같은 업자끼리의 <laughs> 그런 공감을 또 느끼니까 또 눈물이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울라고 하면 그냥 울자. 그러면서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내가 바로 그 더러운 귀신, 더러운 영이구나 내 안에. 근데 이걸 왜 내 체면으로, 내 직분으로, 내 우아함으로, 내 성격으로 이걸 자꾸 가리려고 하지 말고 이번 40일 여정 가운데 예수님 앞에 정말 더러운 귀신이 경련을 일으켜 소리를 지르고 나오는 것처럼 비명도 지르시고 내 안에 있는 내 자아가 그 실체를 내가 이렇게 교만하고 이렇게 악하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얌전하고 뭐 우아하고 뭐 착하고 선하게 보이지만 이 속에는 시기, 질투, 욕심 뭐 드글드글 한 거를 정말 적나라하게 귀신이 소리내고 할 땐 이 회당 사람들 다 보고 놀라겠죠. 정신 차리고 나면 부끄럽겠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변화되는 그런 은혜를 누림으로 해서 정말 누가 정상, 누가 치료받은 사람이냐, 그리고 누가 문제냐, 누가 비정상의 신앙을 가지고 있냐, 이걸 가버나움에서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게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이 더러운 영을 깨끗하게 하셔서 바른 신앙, 바른 믿음, 변화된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내 안에 있는 것을 다 내어놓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드리게 하옵소서. 내 정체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내 악한 영이, 내 욕심이, 탐욕이, 내 교만이 다 그대로 드러나게 하옵소서. 드러내 주시옵소서. 창피 당해도 괜찮아요. 부끄러워도 괜찮아요. 민망해도 괜찮아요. 드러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리 정돈하시고 함께 기도.